시작해서 돌출했죠. 돌출. 단축키로 X 되어 있습니다. 삽입에 보면은 특징, 형상 설계에 보면은 돌출, 요것도 있죠. 돌출 X 되어 있습니다. 자, 두 가지 방법인데 저는 요거 쓰도록 하겠습니다. 돌출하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똑같은 내용이 여기에 되어 있어요. 그리고 곡선 선택, 단면을 미리 그려놨을 경우에는 곡선 선택을 해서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단면을 안 그려놨으면 여기 스케치로 생성으로 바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 이후로부터는 우리가 스케치 쓰는 거랑 똑같습니다. 스케치 똑같고요. 그리고 방향, direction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영어 버전에는. 그리고 벡터, 이 부분이 원래 solid든 surface 모델링이든 다 똑같이 방향에 대한 게 나와요. Direction, 뭐 벡터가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본인이 원하는 단면을 그리고 나면 그 단면에 대해서 그래서 직각, 보통 직각 방향으로 방향을 가지게 돼 있어요. 벡터를 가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뭐 위아래로 이렇게 설정해서 할 수가 있어요. 방향. 자, 그리고 그 다음 두 번째 한계. 자, 한계는 영역 두께를 주는 형태가 되는데요. 시작과 끝이 이렇게 있습니다. 단면을 그리게 되면은 그 단면에 대해서 이제 시작에 대한 위치에서 이 두께를 가지는, 두께 이제 끝을 이렇게 가지게 되어가지고 요 길이만큼 이 두께를 이렇게 가지게 되어 있죠. 이렇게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이제 solid가 형성이 되죠. 시작과 끝이 있습니다. 시작과 끝. 그리고 시작과 끝에는 값을 주는 방법, 대칭으로 다음까지 선택, 연장, 끝부분까지 이러한 둘, 넷, 여섯 부분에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끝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 오늘 여기까지 할 건데 마지막 bool은 없음, 결함, 빼기, 교차 이렇게 있어요. 없음은 어떠한 두 개의 A랑 B랑 객체가 있으면은 서로 겹치거나 뭐 떨어지든 하든 간에 겹쳐도 그대로 각자의 피처로 유지하고 있는 거고요. 결합은 A에서 B 서로 둘 다 합쳐주는 거죠. 합쳐, united 뭐래가지고 united였던가 하여튼 합쳐주는 거죠. 그 다음 빼기는 A에서 B를 빼가지고 뺀 부분만큼만 남아있는 형태가 되고요. 교차는 두 부분이 교차되는 부분만 남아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Solid 모델링은 이 개념 자체가 다 똑같아요. 약 방식만, 그러니까 쓰는 방법만 다를 뿐이죠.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평면상에서 보면은 자, 이쪽 크기는 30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쪽 크기는 20이 되겠죠. 그 다음 여기 파여졌는데 파여진 요 부분의 크기가 15 되니까 여기는 15에 자, 여기가 15 정도 되고 이쪽은 깊이는 10mm만큼 되어 있어요. 10mm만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형식으로 이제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돌출 extrude 시작하면은 자, 처음에 스케치 단면에서 이렇게 들어가셔도 되고, 아니면 본인이 직접적으로 원하는 단면, 지금 여기 XYZ 있죠. 요 XY 평면, 뭐 XZ 평면, 그 다음 YZ 평면을 직접 찍어서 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여러분들이 마우스 휠 버튼을 한번 클릭하면은 바로 지금 여기 색깔이 파란 초록색 형태로 되어 있죠. 초록색 형태로 지금 제가 선택 안 하면은 이렇게 되는데 선택 안 하면 초록색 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휠 버튼 누르면 무조건 XY 평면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기본 옵션 자체가. 선택하는 것도 좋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선택을 해서 하겠습니다. 선택. XY 평면에 가겠다. 그러면 바로 스케치 모드로 들어갑니다. 우리가 열심히 스케치 했던 방식대로. 그리고 시작하자마자 프로파일 뜨는데 신경 쓰지 마시고 닫아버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릴 건데 어떤 방식으로 그릴 거냐? 자, 밑에 요 평면도 상에 보이는 요거 30에 20짜리를 먼저 그리겠습니다. 그려놓고 이렇게 두께를 줄게요. 사각형을 이용해서 직사각형, 자, 요 구석에다가 요 원점에다 사각형 대충 그려놓고요. 우리 이제 구석 자체는 다 직각으로 되어 있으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치수는 30mm, 요게 20이 되죠. 20. 자, 이렇게 해서 스케치 종료를 하고, 종료하고 나면은 자, 벡터는 당연히 직각인 면이 됩니다. 벡터 방향을 이렇게 바꿔서 할 수도 있고요. 나중에 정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요거는 신경 지금 안 써도 되고요. 벡터 방향, 그 다음 원하는 벡터 방향이 됐으면은 0에서부터, 자, 시작은 여기 볼 형태입니다. 끝은 갑으로 되어 있고, 여기 화살표 잡고 움직여도 돼요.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 bool은 처음에는 없어요. 추정되면 되는데 추정되면 쓰지 마시고 없음으로 하세요.
그리고 처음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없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0에서 시작을 해서, 자, 요게 여기서 0에서 시작을 해서 이쪽이 0이죠. 요 위에 여기까지가 20이 되겠죠. 자, 그러면 0에서 시작을 해서 20mm만큼 없음 확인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움직이다 보면 방향 잃을 수가 있어요. 방향 잃으면은 키보드의 홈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기본 등각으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기본 view로. 자, 그 다음에 만들었으면 요만큼을 그려서 제가 요만큼에서 이렇게 돌출을 시켜서 빼줄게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그려서 이렇게 돌출을 시켜서 요만큼을 빼버리겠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스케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돌출, 자, 최대한 휠 버튼 움직여서 보고 싶은 방향으로 옮겨주세요. 이렇게. 그게 나중에 안전해요. 자, 그리고 면을 찍어서 사각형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려주는데, 자, 여기서부터 안 돼요. 안 돼요. 지금 왜 제가 안 되냐면은 원래 구속 조건 줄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체 어셈블리 하라고 했었죠. 요럴 때 필요해요. 원래 이 선과 요 모서리 선이, 자, 이 선과 이 모서리 선이 동일직선상이 되라. 우측 수직선과 요 모서리가 동일직선상이 되라. 그 다음 치수 넣으면 돼요. 15에 10대 있네요. 자, 요도 선택이 안 되죠. 치수 넣을 때. 자, 치수 넣을 때 제가 작업 파트 내만 하라고 했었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선택이 되죠. 자, 이것 때문에 미리 해놓으라는 거였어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0. 자, 형태를 갖추어졌습니다. 갖추어졌죠. 자, 갖추어졌으면 스케치 종료. 자, 벡터 방향 당연히 반대로 항상 원하는 방향대로 벡터를 움직여줘야 돼요. 0에서 시작을 하는데 어디까지? 10까지 가고 뭐 하겠다? 빼겠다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죠. 여기 기본이에요. 기본. 자, 그런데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지금 제가 이렇게 만들었지만은 이번엔 요거를 삭제를 시켜 놓고 요만큼 그려서 요렇게 뺄 수도 있습니다. 돌출, 나는 이면에 해야지. 사각형을 대충 그려놓고 이 선과 이 선은 동일직선, 이 선과 이 선은 동일직선. 자, 치수를 여기는 10mm만큼이고, 아이고요. 자, 10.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자, 10mm 해서 스케치 종료. 반대로 이렇게 하면 얼마 돼야 돼요? 15mm 돼야겠습니다. 15mm. 그 다음 빼기 하면은 빼기 선택, body 선택돼 있죠. 확인. 이렇게 빼집니다. 또는 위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뺄 수가 있겠습니다. 돌출. 자, 이쪽에서 하겠다. 사각형을 대충 그려놓고 이 선과 이 선이 동위직선, 요 선과 요 선이 동위직선. 치수는 자, 요거는 15mm가 될 거고요. 요거는 10mm가 되겠습니다. 자, 스케치 종료. 반대로 얼마? 10mm만큼 빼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